이 예쁜 금낭화가 1,500원이네요. 포트로 팔고 있어요. 금낭화 엄청 예쁘답니다. 이 분홍색 꽃도 피고 금낭화가 저도 이제 몇 년을 키워봤거든요. 근데 대단히 예쁘고 꽃도 맛있어요. 제가 키우는 분홍색 꽃 분홍색이네요. 금낭화랍니다. 씨로도 나올 수 있긴 한데 아무튼 얘는 수호초네요. 그리고 지금 한솔 원예종묘에 와 있죠. 한솔 원예종묘. 뭐가 있는지 또 볼까요? 장미네요. 장미. 여긴 장미. 그 다음에 그거는 허브 같은데요. 허브. 잉글리시 라벤더래네. 잉글리시 라벤더. 차로 먹죠? 허브 향이 나네. 잉글리시 라벤더. 허브 향이 나. 이따 하나 사가야 되겠네. 잉글리시 라벤더. 네, 허브 향이 아주 좋답니다. 이 라벤더. 그리고 아니 꽃이 이렇게 피는 철쭉도 있네요. 이거 선녀꽃이네요. 선녀꽃. 그리고 황금주목. 또 여기도 뭔가 꽃들이 있긴 한데 오늘은 좀 약하고요. 잠깐만, 여기 또 포도나무 같이 생겼는데 머루포도 같이 생기기도 하고 포도나무 같아요. 무슨 포도나무인 듯 합니다. 지금 점심시간이야. 전부 식사들을 가셨어요. 그래서 머루포도 같기도 하고 포도나무 같아요. 예쁘네요. 머루포도 같기도 하죠. 포도나무. 포도가 열리려나 본데요. 꽃이 핀 게 있네요. 여기 예쁘죠? 아이고 예쁘네요. 그리고 안개나무. 안개나무라고 또 있네요. 안개나무. 그 다음에 아르베키나 올리브도 있고요. 아르베키나 올리브. 작은 사이즈도 있긴 하네요. 근데 얘가 예쁘긴 한데 얘가 좀 비싸요. 올리브 나무가 약간 비싸고. 그 블루베리도 지금 꽃이, 이 꽃이 따서 먹으면 맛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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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맛도 나고 아주 맛있네요. 하나 따서 먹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아이고 꽃 피는 것 보세요. 예쁘네요. 이게 한라백당이래요. 한라백당. 키우실만 하겠네요. 예쁘네요. 한라백당. 예쁘답니다. 향도 약간 나고 예뻐요. 한라백당. 골든 스피릿이라고 있고요. 한라백당.
그 다음에 설구화 꽃 폈네요. 드디어 설구화네요. 설구화예요. 이게 위에 보리 겨 같은 걸 올려주셨네요. 겨. 하긴 겨하고 흙하고 섞기도 하더라고요. 밖에서 키우실 때는 섞기도 해요. 그러면은 흙이 조금 들어가니까 겨가 조금 더 예, 장미조팝나무. 그 다음에 얘도 수국가 잔잔한데 아주 예쁘네요. 나름 예뻐요. 화분도 잔잔하게 잘 피었네요. 향도 꽃향이 나는 듯 하네요. 여기 또 뭔가 피어 있을까요? 삼지당나무 비싸네요. 삼지당나무. 삼지당나무 비싸네요. 삼지당나무. 저기도 뭔가 하얀 꽃이 피어 있네요. 하얀 꽃이 피어 있고요. 보이세요? 예쁘답니다. 프린스턴 골드래요. 얘는 프린스턴 골드. 잎이 예쁘네요. 잎이 예뻐요. 집에 놓으면 시원하겠네요. 프린스턴 골드. 프린스턴 골드. 집에 놓으면 시원하실 듯 합니다. 잎이 상당히 잘 자라고 있네요. 프린스턴 골드. 이쪽으로 넘어갈 수 있나요? 넘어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이거는 무늬 오가피예요. 먹지는 못해요. 예쁘긴 한데 드시진 못하는 무늬 오가피고요. 여기도 뭔가가 있네. 여기도 나무들이 있죠. 여기저기. 꽃은 약간 져가는 듯한데, 아이고, 이거 작약 보세요. 작약. 꽃이 향도 좋고 꽃차로 될까봐요. 제가 아직 인터넷 안 쳐봤는데 아무튼 쳐봐야 되겠네요. 다시. 여기 나무 잎들이 상당히 예쁘네요. 라일락 같은데 향이 상당히 좋아요. 라일락. 또 올리브 나무도 있고요. 올리브 나무. 이렇게 꽃이 핀대요. 이 나무에서 지금 좀 지나면 피겠죠. 이거는 호두나무 같네요. 호두나무. 호두나무.
몇 개나 필요하세요?
사장님, 이 호두나무 작은 거 얼마요? 예.
작은 거?
예, 예. 예, 호두나무 맞죠?
맞아요.
얼마요?
그것도 4,000원 줘야 될 거예요.
아, 4,000원이요? 하나 사갈만 하겠네요. 호두나무 하나. 그리고 씨에서 나온 거 약간 접목, 그러니까 저렇게 여기서 사는 건 조금 더 잘 빨리 맺는데요, 열매를. 그런다 하더라고요. 접목이겠죠, 접목. 여기는 머루포도나무들 고요, 뭐 소나무 그리고 얘도 참 잎이 예쁜 것 같아요. 얘는 철쭉 같은데 꽃이 피려고 하네요. 꽃 철쭉, 아니 진달래인가? 진달래 같아요, 이제 느낌이.
아, 꽃이 펴 있잖아요.
감사합니다.